간다. 아, 일단 맞고는 있구나. 우와, 바로 겁나 다른 거 봐. 얘들 왜 이렇게 높아? 대, 그, 여태 내가 싸우던 그 애들이 아닌데? <laughs> 어, 분명히 저번에 이루사랑 할 때는 쉬웠는데? 어이씨. 꺼져 좀 이것들아. 정신 사나워 죽겠네. 저거 총 쏠 준비하는 거 봐. 사악한 녀석. 와, 마기 그래프로 갈구는데도 이거야? 아, 이게 무슨 사마인 관련된 애들 있다는 건 알고 있는데 말씀 안 해주셔도 돼요. 꺼져 이것들아. 아, 단단한 거 봐. 아! 이씨! 야! 너 일로 와, 이씨. 그래, 너 먼저였구나. 아야! 어이씨. 야! 내가 같이 맞으면 어떡해. <laughs> 아, 아파, 이씨. 열받아.
아! 아니, 진짜. 미쳤나봐. 와, 특성 때문에 살았다, 진짜. 미쳤니? 제발 좀 꺼져, 너. 너, 너 방금 뭐 한 거니, 나한테? 아, 귀찮아. 아, 한번 죽자. 그냥 나우 불러. 씨, 꺼져. 나 나우 부를 거야. 아, 이걸로도 안 되네. 그냥 얘들이 겁나 높은 거네, 방어랑 보호가. 어느 쪽으로도. 참, 황당하다. 와, 씨. 와, 이, 이런, 씨, 이걸 겁나 세네, 얘네. 괜찮아, 나에겐 나우가 있어. 나우만 있니? 풍선도 있어, 이것들아. <gasps> 아, 대박. 풍선 끼고 가야겠다. 솔직히 브리엘이랑 같이 돌 때 조금 자신감 있어서 프롤로그 퀘스트는 깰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? 근데 쟤들 너무 센 거 아니야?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나 진짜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가야겠다. 못해먹겠네, 씨. 팔라딘 어딨어? 아, 저기구나. 아, 근데 마법쓰레가 이거 마나 시드 하면 안 되잖아. 일단 다 해보자, 할 수 있는 거. 몰라, 이제 갑니다.
아! 와, 씨, 도라방스들. 아, 잠깐, 나 풍선! 풍선! 아! 아, 짜증나. 하... 심지어 얘도 죽었어. 아, 풍선, 풍선! 아, 풍선은 안 달았네. 바보. 지금 나영석이 문제야? 야. 야, 이거 하나 먹어라. 얘 에이치피가 얼마더라? 칠, 아니지. 팔백 정도 먹여야 돼. 완액 하나 줄게. 팔라딘 안 해, 이씨. <gasps> 방황잼. 어, 쟤네 무서워. 중마를 써야 되나? 잠깐, 영혼 연구 해제됐다고? 선생님 뭐라고요?
야, 미탈. 야, 너 제정신이야? 와, 진짜 환장을 한다. 애기야! 아, 이번 판도 망했네? <laughs> 나를 죽여라, 이것들아! 아, 풍선도 안 되네. 여기 그냥 죽으면 땡이네요. 풍선도 뭣도 안 되네. 그거야 알고 있지. 내가 밀레시안 중에 최약체 중 하나인데. 겁나 강하신 분들은 이것도 그냥 아, 할만했군 이러면서 도실 거 아니에요. 그분들한테 맞춰 나온 건데 당연히 어렵지. 그건 알고 있죠. 단지 내 말은 이 스토리 퀘스트는 깨게 해줄 줄 알았다. 그런 얘기였죠. 뭐 원하면 깰 수야 있겠죠. 저거. 하지만 일단 애들 뉘앙스가 지금은 혼자 들어가란 것 같이 얘기했어가지고. 나 칠십 초 동안 어떻게 좀 버텨줄래? 아이씨. 저 끊기겠다. 일로 와, 이 자식아. 일단 이 자식이 제일 성가셔요. <laughs> 그렇다고 여기까지 오면 어떡해, 임마!
아! 아, 잘하고 있었는데, 아! 아, 장난해? 와, 로나운한테 두 방 맞고 죽어? 애기야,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란다. 너 거기 앉아있어. 얌전히 있어. 아, 그러든가. 씨, 바빠 죽겠는데. 저, 저, 저 자세 잡고 있는 거 봐라, 씨. 아, 좀 앉아! <laughs> 씨. 너 어디 나 움직이지 마! 언니 힘들어. 언니가 아까부터 얘기했잖아. 움직이지 말라고. 오지마, 이씨. 아, 일단 로나 보냈다. 그 다음 제일 거슬리는 게 저 총로 써놓은 놈이었어요. 어, 이, 너무 싫어.
쟤 뭐하냐? 의대 가까이 오려더라! 꺼져. 아, 진짜 밀레시안의 삶이란 너무 힘들다. <laughs> 쟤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겁나 웃겨. 이따 두고 보자. 와, 씨, 쟤 지금 기술 걸었어, 우리 애한테? 그 와중에? 도라이 아니야. 일은, <laughs> 일 달는 건 너무하지 않냐? 야, 잠깐만. 됐다. 아, 힘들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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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 누가 이런 도라이 같은. <laughs> 심지어 주는 것도 구려. 애들이 죽으러 가지도 않잖아, 지금. 정말 삶이 힘드네요. 아니, 저것들 미쳤어. 야, 너네 브리엘이랑 내가 같이 올 때 내숭 떨었구나. 펠롬, 너 이 자식. 아무리 생각해도 펠롬이 확실히 브리엘한테 호감 있는 듯? 아이, 짜증나, 씨. 아니, 왜 그때랑 지금이랑 달라? 어? 분명히 지금 내가 그 때릴 때 촉감이 달라, 니네. 어? 맞을 때랑 때릴 때 촉감이 둘 다 달라, 니네. 그때랑 지금이랑. 너무하네. 사람 차별해.
꺼져, 이씨. 니놈 올 거 알고 있었다, 임마, 씨. 아니, 이래놓고서는 전투레벨 천오백으로 들어오라고 하는 건 너무, 너무, 너무한 거 아니에요? 너무가 너무한 거 아니야, 진짜? 전투레벨 천오백으로 <laughs> 지금 몇 번을 발렸다고! 사탕 좀 팍팍 터져라, 진짜. 야, 여기 이루샤 사탕 좋아하는데 뇌물 바치자, 우리. 어, 너 너무 힘들어. 어, 뇌물을 바치자, 뇌물을. 가끔 데미지 영이나 일 나올 때 진짜 좀 너무하다는 생각 드네요.
꺼져. 아! 오씨, 미쳤나봐. 야, 이 도라이들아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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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도, 도망갈 거야. 무슨 도라이들 아니야, 이씨. 같이 오지 마! 아, 진심 상종하기 싫다. 아니, 왜 나한테! 야! 이! 아, 정말 싫어. 이번에 심지어 죄다 총 들었잖아. 이 변태들이. 야, 야, 가만히 있어. 하나씩 오라 그래. 아, 나 너무 힘들어. 그게 너랑 나랑 좀 재정비나 하자. 아니, 저것들을 왜 한꺼번에 야, 이씨. 꺼져! 이 도라이들 아니야, 진짜. 제발 꺼지세요. 아야. 씨. 좀 피하자.
어, 아, 지금 위타르 아니에요. 지금 위탈하면 안 돼. 아이씨. 아, 남의 집 강아지한테 뭐 하는 거야? 아, 귀찮아. 얘네 그냥 한꺼번에 맞아라, 야. 야, 차라리 이게 낫지. 도라이들아. 진짜. 어디 튀어와! 꺼져! 우리 애 정말 세계 제일 단단하다. 응? 아, 예, 파티 가능한 거 아는데 일단 그냥 혼자 어디까지 가능한지 해보고 싶었어요. 알면서. 신규 던전인데 많이들 하시겠죠. 야, 너 오지 말고 가만히 있어, 제발. 아, 진짜. 아, 오지 마. 거기 있어. 너 나 쫓아오면 안 돼. 언니 힘들어. 지금 언니가 이렇게 피눈물 흘리면서 일하고 있는 거 안 보여? 오지 마, 씨. 거기 가 있어. 응, 야, 감사합니다. 응? <laughs> 잠깐만. 비탈. 아, 아, 아. 아이씨. 아, 영혼 연결이 거기서 끊어지면 어떡해. 아, 킹받아, 씨. 그래도 웨이브 하나는 처리했었다. 두 번째 웨이브도 우리 멈멈멈 양촌이 있었으면, 어? 싹 가능이었는데, 씨. 멈머야, 왜 움직여? 언니 힘들게. 어, 로나운, 로나운을 지금, 어? 두 번째 로나운 쓸어버리고 있었는데. 아이, 진짜. 힘드네요.